불량 산양삼 술을 제조 유통한 업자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삼 년근 미만의 불량 산양삼을 정상적인 산양삼으로 속였습니다. 서윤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찰에 적발된 불량 산양삼술입니다. 통상 산양삼술을 제조할 때에는 육, 칠 년 근을 사용하지만 술병 안의 산양삼은 삼 년 미만인 불량 산양삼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술은 농림부 지정 향토산업 제품으로 허위 표시돼 서울지역 유명 백화점과 면세점에서 비싼 가격에 판매됐습니다. 유통된 양은 칠천삼백여 병, 판매 금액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경찰은 산양삼 재배업자를 상대로 삼 년근 미만의 산양삼이 공급됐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또 한국임업진흥원에 산양삼 분석을 의뢰해 산양삼이 아니라는 결과를 통보받았습니다.
그 유통업자들도 그 이 사실을 가짜라 하는 부분을 전혀 모르고 그 허위 표기 내지는 가짜 산양삼 하는 부분을 전혀 모르고 그 구입을 해가지고 유통을 시킨 상황입니다.
경찰은 불량 산양삼주를 제조 유통시킨 김모 씨를 식품위생법 위반과 사기 혐의로 구속하고 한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MBC 뉴스 서윤식입니다.
최근 들어 비가 자주 내리면서 겨울철 별미인 곶감 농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습도가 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동식 기자입니다.
곶감 건조장에 곶감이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마르지 않아 이슬이 맺히고 곰팡이가 피고 있습니다. 선풍기와 열풍기를 틀어 말려보지만 역부족입니다. 창고에 쌓인 곶감용 감은 홍시로 변해 더 이상 곶감으로는 만들 수 없을 지경입니다.
앞으로 이, 삼 일만 더 지속이 된다면 전국적으로 다 피해를 본다고 봅니다.
지리산 자락 곶감 주산지인 경남 산청과 함양에는 이달 들어 열흘 이상 이틀에 한 번꼴로 비가 오고 있습니다. 평균 기온은 십일 도로 예년보다 사 도 이상 높습니다.
비가 오니까 습도가 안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는 떨어져야 되는데 아직도 구십 퍼센트대거든요.
지금까지 집계된 함양 지역 곶감 농가의 피해 규모만 삼십오 퍼센트. 피해를 막으려고 자치단체가 긴급 예산까지 편성했습니다. 오랜 가뭄에 이은 잦은 비로 한 해 농사를 망치지는 않을지 곶감 농가들의 걱정이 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